안녕하세요.
자, 10개씩. 오케이. 자, 다 하신 분들은 밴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바퀴씩 돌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쪽 방향입니다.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스텝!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른쪽 출발합니다.
저희 붙지 말고 그냥
정현이 형이 약속해서
오늘 약속 아니야? 언제요?
인사한 거죠?
성환이 형 찍어야죠.
찍고 있어요. 끝나고 인사.
어디로 어디세요?
내려와 있는데 20분, 25분 남았잖아. 형 혼자 이러고 있어.
멋있다.
식당에서.
왜 혼자 있어요?
그냥 몸 푸는 거잖아요.
<laughs> 다 같이 있는데 혼자 따로 해요.
혼자면 딱 몸 푸는 게 있잖아요.
아, <laughs> 혼자서 하고 싶어서?
네.
제발요.
아, 좋습니다. 가볍게 가볍게. 쭉쭉 올리면서.
여기서 계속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 해줄 게 없는데요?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이시네요.
멋있어요, 성환 선수.
감사합니다. 근데 뭘 좀 찍었어요?
네.
아, 그래요?
성환 선수 훈련 직캠 찍었어요.
알까기.
아, 그래요?
알까기 하시는 것도 찍.
그 편집하세요.
아, <laughs>
알바로 알아서 거리 이렇게.
양 감독님 실수하셨다고 제가 지금
성환 너도 랜더스 최초로 3할에 10홈런이라서 번트 안 됐잖아.
번트 많이 됐어요. 형이 안 됐잖아요.
대본 적 없잖아. 랜더스 최초로 3할에 10홈런이라고 자부심 갖고 있잖아.
아, 자부심 가져야죠.
그러니까 나
네. 아니, 형한테는 못 비비죠. 3할 4푼에 홈런 19개 치는데 어디 갖다 비벼.
어디 유튜브인데?
쓱튜브 SS.
쓱튜브. 성환이가 이기적이어가지고 얘가.
근데
고발할 거 있으세요?
고발이요? 고발할 게 없어요?
그냥 이기주의다 생각보다. 개인주의.
진짜 개인주의.
야구 잘하고 많이 바뀌었다.
진짜 개인주의가 승문이 형이에요. 같이 다 챙겨주는데 혼자 가요 그냥. 승문이 형 뭐예요? 하면 먼저 다 가 있어요. 같이 하자고 했는데.
그건 내가 적응 못해서 그런 거라니까. 이기주의. 이미지에 비해.
그런 이미지 아닌데.
착한 척 하던 건 나도 가끔 봐.
잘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아.
형 쑥튜브 구독자예요?
나? 나 구독했었다가 지금은 모르겠네.
왜 안 했어요?
아니 했다가
쑥튜브 구독 왜 안 했어요? 그냥 찍먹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아니 아 했었어. 아니 했었는데 지금 모르겠어.
했었어는 뭐예요? 아, 쑥튜브 왜 구독 안 해요?
그거 뜨는 거 같은데?
안 하셨어요?
아니 얘 맨날 까부는 거 맨날 나와요.
왜 안 했어요? 뭘 까불어요?
유튜브 들어가면 뭐 착한 척하고 이미지 메이킹 열심히 하던데 성환이.
근데 성환 선수가 혜성 선수보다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는데 삼자가 보기엔 어때요?
성문이 형이 아, 말해.
성환이 얼굴로 왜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형, 내가 안 했어요. 세성이가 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은 당연히 그냥 받아들여야지. 왜 거기서 반박할 얼굴이 아닌데.
성문이 형 하나 자기가
얼굴 빼고 다 좋은데 얼굴까지 막 하려고 하니까 3할 타자야. 유격수에서 공 수비도 잘해. 랜더스 최초로 3할에 10홈런 쳤어. 근데 얼굴만 못생겼는데 그걸 인정 안 해요.
그죠. 못생긴 정도예요?
신은 다 주지 않으니까.
아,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laughs>
그러면 두 분 중에 누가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낫죠.
팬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해 주시겠죠.
아 이거는 쑥튜브니까 업적으로 표가 갈리겠지.
그럼 제3자가 보기에 김혜성 대 박성한 그러면
그러고
에이, 또 같은 팀이니까 혜성이 편 들겠죠.
성환이 업그레이드 버전이 혜성이죠. 성환이가 귀엽진 않잖아요 느낌이.
팬분들 되게 귀여워하시는데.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끝난 거 아니야?
형, 빨리 하세요. 자, 그래. 시키죠. 좀 긴장했나 봐요. 그래서 조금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네. 뭐 긴장하면서 움직여서 그런지 생각보다 힘들었는데 네, 일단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길 가다가 그냥 마주치고 그냥 성문이 형 방 가서 좀 이야기하다가 네, 상백이 형 방 갔는데 상백이 형 없어서 그냥 방에 왔죠. 네.
성문 선수랑 얘기 많이 하시던데.
네, 성문이 형이랑 제가 상무 때부터 그 선후임 관계여가지고 네, 룸메이트도 하고 이래가지고 네.
저희가 또 준비하고
아, 그쵸? 네, 밥 먹는 거 한번 찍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번 갔다 와서 그런지 좀 뭔가 살짝 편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성문이 형도 오고 또 아는 형들도 오고 해서 좀 더 재밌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래도 처음에 혜성이 없어서 그래서 김혜성 없어가지고 아 누구랑 이야기하나 했는데 또 성문이 형도 오고 또 상백이 형도 오고 막 이래가지고 네.
그 성문 선수가 뭐 외모 얘기하셨다고 하던데.
아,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니 성문이 형이 지금 뭐 자칭 막 뭐 키움 김영광 막 이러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예?
아, 그건 그렇고 일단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고요. 예. 좀 성문이 형은 좀 이 얼굴에 좀 자신감이 항상 넘쳐가지고, 예. 그냥 허세죠, 허세. 예. 김혜성이랑 성문이 형이랑 둘이 살짝 이 얼굴로 되게 자부심을 많이 가지는데 존중해줘야죠. 예.
원래 진짜 잘생긴 사람은
그쵸? 잘생긴 사람은 자기가 잘생겼다 얘기 안 하거든요. 예.
본인.
아, 저는 잘생기지 않았어요. 예.
근데 그 세 명 중에는 순위가 어떻게 돼요?
순이요? 제 입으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럼 투표 받아도 돼요, 저희?
투표하세요. 예.
너무 자신감 넘치고.
예, 하세요. 예. 키운 팬들 이제 차단시키고 이제 SSG 팬분들만. <laughs>
근데 진짜 딱 얼굴로만. 딱 얼굴로만. 저희 있으니까 좀 편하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첫날부터 이렇게 왔잖아요.
이제 안 오실 거잖아요, 어차피. 또 오세요? 언제요? 뭐 끝날 때?
성한 선수가 오라고 할 때 오시는
어차피 제가 오라고 말 안 할 거 아니까 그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네.
내일 첫 판 아니에요? 야구.
그럼 내일 성우 피칭 나가는데 팬분들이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네. 새로운 투수 한 명 찾았다? 네.
자신감 뭐예요?
저는 언제나 항상 자신 있죠. 제가 몸 좀 더 잘 만들었으면 진짜 한 140 나왔, 140 나왔. 피디님, 소원권 있어요. 네.
일단 그거는 팬분들이.
네. 네, 이렇게 또 대표팀 뽑혀서 너무나도 영광으로 생각하고 이 소집 기간에 훈련 잘해서 좋은 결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5분에 출발이라면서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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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훈련일 첫 소감.
일단 대표팀에서 훈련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더 열심히 몸 만들어서 최종까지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친해졌어요?
네, 많이 친해졌어요.
태균 선수랑만 얘기하시는데요?
다 얘기했어요. 러닝짐에서.
누구랑 친해졌어요, 그럼?
다 골고루 얘기 틀고 막 올 시즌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대표팀 왔는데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드릴게요.